왜 바다인데 이게?
채반이랑 이거 큰 양푼 이마트에서 주문을 했는데 이거 연마제 작업을 해줘야겠죠? 아무래도 스댄이 좋을 것 같아서 샀는데 스댄은 또 연마제 작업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. 자, 이거부터 하는 게 김장의 첫 번째 단계? <laughs> 시작해볼게요. 절임배추를 일단 물기를 빼주려고 채반에 올려놨어요. 찹쌀은 불려주려고 이렇게 하고 있고 청각도 물에 불리는 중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<clears throat> 육수 재료입니다. 디포리, 건새우, 무, 황태머리, 다시마. 이걸로 이제 육수를 한번 내볼게요. 찹쌀죽이 완성되었고요.
없다. 없다 그래. 없다 그래.
있겠어.
없다 그래. 아니, 없다 그래.
아빠가 없게 안 돼.
청각 넣어줄게요. 청각 넣고 그 다음에 꺼주세요. 지 않아 원래?
응. 그러니까 그러면 그냥 개인적으로 뭐 하면 되는 거야.
자, 이제 재료를 모두 다 넣었고 이제 섞어볼게요.
네.
맞, 이건 무엇을 하고 있죠?
아, 양념을 만들고 있어요.
무슨 양념입니까?
이거 김치 양념이에요.
여기 침 들어갈 것 같은데 발음 조심해 주세요.
네.
네, 맛이 어떤가요?
너 왜 이렇게 섞지도 않고 누르기만 하냐.
아니, 내가 이거 너무 커서 그래.
계산 잘하세요.
네. 튀지 말고 해, 빨리. 나도 안 튀고 잘 하고 있잖아. 좀 재밌어, 이거. 버블리는 게 재밌어.
엄마 보세요.
진짜 조금 올렸는데.